부동산 투자를 100% 성공시키는 방법, 바로 인구가 증가하는 곳에 투자하는 것이랍니다. 아파트나 상가, 오피스텔뿐만 아니라 토지 투자에서도 인구 증가는 필수인데요. 인구가 증가하게 되면 인구를 수용할 수 있는 생활 인프라가 생기면서 그 지역의 주거지뿐만 아니라 상권까지 모두 활발해지게 된답니다. 오늘은 아무것도 없던 시골 마을에도 인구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요인 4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산업단지. 산업단지는 도로와 항만시설을 접하고 공업용수를 구하기 쉬운 지역에 많이 들어선답니다. 그래서 내륙보다는 해안가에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 과거에는 부울경을 중심으로 산업단지가 많이 생겼다면 요즘은 서해안에 많은 산업단지가 조성되고 있죠. 우리나라는 국가산업단지 47개, 일반 산업단지 685개, 도시첨단 산업단지 32개, 농공단지 474개로 총 1238개의 산업단지로 나뉩니다. 그중 당진 북부에 위치한 석문국가산업단지는 국가혁신 클러스터로 지정되어 인공지능, 수소경제, 바이오 및 나노 융합기술 등 7대 신성장 산업이 입주하고 있습니다. 산업단지가 생기게 되면 가장 먼저 양질의 일자리가 창출되어 근로 및 부양인구가 유입되고 그에 따른 지역소득의 증가, 지역경제 활성화 등이 이루어지게 된답니다. 두 번째, 사회간접자본. 사회간접자본이란 생산활동에 직접적으로 투입되지는 않으나 간접적으로 기여하는 자본으로 도로, 항만, 철도 등이 이에 속합니다. 당진의 석문국가산업단지의 철도는 서울에서 당진까지 1시간 이내 이동 가능한 서해안 복선전철이 23년도 하반기 개통하며 아산국가산업단지부터 석문국가산업단지까지 이어지는 단선철도 노선이 27년 개통됩니다. 그리고 대통령 공약으로 알려진 울진에서부터 서산까지 이어지는 중부권 동서횡단철도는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의 추가 검토사항으로 반영되었습니다. 도로 또한 기존의 서해안 고속도로와 당진영덕고속도로가 있고 추가로 동서내축고속도로가 23년 상반기 착공, 당진천안간 고속도로가 25년 개통됩니다. 항만으로는 평택당진항과 대산항이 있지만 최근 당진항을 분리하여 석문방조제와 중앙천퇴 사이에 외항으로부터의 항로를 확보해 중앙천퇴 양안을 항만으로 개발하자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답니다. 이처럼 주변의 교통이 발달하게 되면 교통 혼잡이 해소되고 이동시간이 단축되기 때문에 유동성 인구가 증가하게 되겠죠. 세 번째, 신도시. 신도시가 생기게 되면 주거지뿐만 아니라 도로, 교육, 의료, 체육, 문화시설, 공원 녹지시설 등이 확대가 되기 때문에 인구가 당연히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 관광지. 지역 내 관광지가 새로 생기거나 지역 특성에 맞게 개발이 되면 관광지를 찾는 인구와 종사자가 늘어나고 그에 따른 기반시설 또한 증가하게 되어 인구가 많이 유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진의 석문국가산업단지는 산단 내 30홀 골프장이 오픈하며 어촌 뉴딜 300으로 어촌의 접근성 제고 및 핵심 자원을 활용한 해양관광 활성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네 가지의 요인을 모두 갖춘 석문국가산업단지는 인근 토지 지가까지 들썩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기대치가 높아져 토지 매물이 없어 공급보다 수요가 많아 앞으로의 전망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곳이랍니다.
지금까지 인구가 증가하는 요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좋은 물건은 고민하는 사이 누군가의 것이 되어버리죠. 신속한 결정으로 좋은 입지 미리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부동산 투자 정보와 물건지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